미중 사이에서 한국이 취할 수 있는 해법은 단순한 편가르기가 아닙니다. 지금 필요한 건 바로 전략적 유연성. 이는 상황과 이익에 따라 유연하게 입장을 조절하며 국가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첫째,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이중 전략을 더 정교하게 다듬어야 합니다. 한미동맹을 통해 안보 기반은 구치돼 중국과의 경제 교류는 갈등 없이 지속 가능하도록 외교 채널을 상시 가동해야 하죠. 둘째, 첨단 기술 주도권을 쥐는 겁니다. 반도체, 배터리, 에이아이 등에서 기술 독립성을 확보하면 어느 쪽에 휘둘릴 필요 없이 글로벌 협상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셋째, 중견국 외교를 강화해야 합니다. 인도, 호주, 유럽과 같은 국가들과 연대하여 특정 진영이 아닌 다자 중심의 협력, 외교를 펼치면 한국의 외교 지형도 넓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산업 전환이 필요합니다. 공급망 다변화, 북미 동남아 투자 확대 등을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전략이죠. 전략적 유연성은 양쪽 사이에서 줄타기 하는 게 아니라 중심을 잡고 스스로 룰을 만드는 주체로 나서는 것입니다.